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어, 저희 YCN 방송에서 일 분 치유 프로그램을 개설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치유 댄스 비경 테크닉의 그 국가무형문화재 구십이 호 태평무 이수자이신 강준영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선생님 모습을 보니까 참 아름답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용을 하시는 분이라 그러신지 굉장히 아름다우신데요. 어, 지금까지 이제 살아오시면서 어렸을 때 그 과거를 조금 생각해 보면서 어린 시절은 어떠셨는지 한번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네, 그 제가 종갓집 맏이로 태어났어요. 그리고 이제 오형제 중에 맏이로 이제 살면서 할아버지께서 이제 종가맞이가 남자로 안 태어나고 여자로 태어났다고 많이 서운해 하셨어요.
네. 음. 아, 그러셨겠네요.
네, 그러면서 어 이제 대소가 할머니, 할아버지 한 가족이 한 이십여 분이 넘는 대가족 속에서 자라다 보니까 할머니, 할아버지 말고도 이제 고모, 삼촌, 그다음에 형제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어떤 사회적인 관계는 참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어 제일 힘든 거는 종가맞이로 남자아이가 아니라 여자아이로 태어나면서 춤춘다 그러면서 어, 환양년이라는 소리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네, 그렇지만 어, 아버지가 또 어, 건설업을 하셨는데 칠십구 년도에 부도가 나시면서 제가 또 춤을 못 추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어, 상업고등학교 들어가서 제가 스스로 일을 하면서 춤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 너무너무 많이 힘들고 심리적으로도 병이 나고 그다음 육체적으로도 이제 두 가지를 병행하다 보니까 너무 많이 힘들어서 어, 제가 치유무용을 어, 생각하게 되었었습니다.
네. 어렸을 때 그 주위의 어르신들께서 말씀하실 때 어, 마음의 상처가 조금 있진 않으신가요?
어, 좀 많이 심하죠? <laughs>
<laughs> 그래도 그것을 잘 극복하시고, 그러니까는, 어, 춤을 추기까지에는 자수성가 형식으로 공부를 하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 태평무 이수자 되신 지는 얼마나 지금 되셨습니까?
지금 이천칠 년도에 이수 시험을 보고, 어, 통과해서 지금은 십 년이 좀 훨씬 넘은 십오 년 정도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수를 통과하고 나서 여러 가지 다양한 공연, 개인 공연, 그 다음에 아주 전문 프로 무대에, 어, 국립극장에도 공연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어, 보존회에서 하는 다양한 큰 공연에도 여러 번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최선을 다해서 이 이제 국가 무형문화재의 모습을 흐트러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지금도 노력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노력해 갈 겁니다.
네. 네. 네, 네, 아주 좋으신 말씀인데 태평무라고 하면 많은 일반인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어, 왕비 복장을 하고 그 다음에 웅장한 화, 활옷을 입고 그렇게 춤을 추는 복식을 봤을 때는 왕비의 춤이라고 하지만 음악적인 면에서는 또 민속악이 들어가기 때문에 완전한 궁중무용의 형태도 아니고 근데 민속무용의 형태로서 그 한성준 선생님께서 이제 정립해서 무대화시킨 그런, 어, 춤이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어, 왕과 왕비가 나라의 태평성대를 기원하면서 추어졌다라는 학설이 있는 그런 춤입니다.
네. 그러면 궁중에서 그렇게 추게 되는 춤이라면 태평무 외에 또 다른 춤이 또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현재는 궁중무용이라는 이름으로 정제가 또 따로 있고, 그 다음에 민속무용이라는 파트로 또 이제 그 궁궐 바깥에서 추어진 춤이 이제 두 분류로 있습니다. 근데 궁중정제는 가장 많이 알려진 게 춘행무이잖아요. 그래서 춘행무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
네. 그래서 선생님을 보, 뵈면서 아, 춤의 격을 좀 높여가는 그런 공부도 될 것 같아서 대단히 예, 기쁩니다, 저는.
네.
네, 그래서 유튜브 방송도 하고 계시나요, 지금?
네, 하고 있습니다.
네.
유튜브에, 어, 어, 지금 제 어, 전통춤도 올리고 있고, 그 다음에 어, 전통춤과 아이씨티 융합을 한 공연도 올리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여기에서 일 분 체조로 YCN 방송에서 나갈, 어, 치유 프로그램도 유튜브에 업로드가 돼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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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런지 저 유튜브에서 선생님의 그 공연 모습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간간히 보고 있었습니다. 보고 있었는데 조금 일반 그 전통 무용, 궁중 무용 이거를 벗어난 진짜 융복합적인 그런 어, 모습을 제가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아, 이 특이한 선생님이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 문화라는 것은 이제 그 시대를 따라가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아, 춤도 함께 가시는 앞선 선생님이구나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 있었어요. 그래서 주로 이제 상설 공연도 지금 많이 하고 계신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요즘 활동은 어떠세요?
어, 현재는 상설 공연을 조금은 쉬고 있고요.
네.
이천구 년도에 경산국악협회 지부장으로 지낼 때 이제 국가 공모가 있어서 그래서 상설 공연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음. 음.
우리 가락 우리 마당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어, 총 도합 삼 년을 진행했었고요. 그리고 그 뒤에는 영남풍류라는 이름으로 상설을 진행했는데, 어, 매년, 어, 이십 주간, 그러니까 매주 금요일 이십 주를 진행을 하면서 서른다섯 개 단체를 섭외를 해서 전통 예술 축제를 만들었습니다.
네. 음.
지금은 하지 않고 있고 또 앞으로도 기회가 되면은 언제든지 하고 싶은 게 상설 공연입니다.
네. 네, 네.
지역민들이 너무 많이 행복해하니까 그게 가장 행복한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춤꾼들은 무용을 할 때 가장 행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올해는 특히 그 예기치 않았던 코로나십구 관계로 어, 활동 무대가 많이 좀 줄어드는 상황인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전통 무용, 그다음에 궁중 무용 이런 거보다 이제 융합, 이제 복합적인 그런 융복합, 복합 뭐 무용을 자꾸만 이제 개발을 해내시기 때문에 그 의상이라든가 춤을 추실 때 그런 무구들이라고 하나요?
네. 네.
그런 것들이 자꾸 개발이 되면서 많은 것들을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그 부분은?
네, 그 지금 제가 춤을 추면서 왜 전통예술은 대중예술의, 대중예술의 쇼 무대만큼 못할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융복합을 생각하게 됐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천십육 년도에 음, 국가공모가 아이씨티 융복합하는 국가공모가 있어서 제가 당당하게 당선이 됐었습니다.
음. 아이고, 그런 일이 있었군요.
그래서 네, 그래서 전통춤의 의상에다가, 어, 음, 아주 작은 알갱이 오파이라 그래요.
네.
그 엘이디를 부착을 해서 점등이 돼가지고 연출에다가 효과를 썼습니다.
네. 네. 음, 엄청 화려했겠어요?
네, 화려하지만, 어, 전통춤이라서 좀 웅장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음.
잘못하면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어, 생각했는 것보다 많이 싸구려가 되면 안 되니까 많이 조심했고요.
네네. 네.
그래서 전통의 가치를, 어, 좀 글로벌하게 많이 품격을 높이고 싶어서, 어, 이제 융복합 할 때 상당히 조심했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음.
네.
네네. 그 제작하는 것도 만만치 않으셨을 것 같은데요.
네, 그 공학도와 그다음 예술가들을 같이 함께 융합을 해가지고 생각을 어, 한 곳으로 모은다는 게 가장 많이 힘들었습니다.
음.
그리고, 어, 이것을 문화예술이냐 아니면은 창조, 어, 창조 경제냐, 이 두 군데에서 서로가 많이 미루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이 하나의, 어, 예술도 되지만은 창조 경제도 되는 그런 융합의 개념으로 음, 전통 예술을 세계화시키고 그다음에 전통 예술 계통에 있는 젊은 청년들을 일자리 창출도 하고 그다음에 우리나라의 가장 열악한 관광 상품인 쇼 상품이 없습니다.
네, 네. 음. 네. 어, 네.
그래서 그 쇼 상품을 개발하고자 하는데 의의를 둔 그런 어, 예, 연구 개발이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거를 보신 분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어, 제가 어, 이 연구가 일 년 동안 진행이 됐습니다.
음.
진행이 될 동안 어, 공학도들도 이게 도대체 어떻게 나올까? 그 다음에 순수 예술인들도 이게 어떻게 나올까라는 거를 걱정을 상당히 많이 하더라고요.
음. 네.
그런데 제가 이제 어, 리허설 날에 비로소 아, 이거구나 라고 하면서 어, 공학도와 예술인들이 자기네들 스스로가 이제 개발에 참여하면서 너무너무 행복했었고요.
음. 음. 네네.
그리고 이것을 본 관, 이제 관객들이 어, 정말 대단하다, 너무 멋있다, 그 소리를 연발로 하고, 이 지금 아이티 융복합을 리더해 주셨던 그 제일 앞장섰던 분께서 그 객석에서 눈물까지 흘려서, 흘리셨던 그런 일화가 있었습니다.
음. 어. 네네. 음. 네네.
네.
무용을 보시는 분들은 정말 큰 센세이션이다라고 생각을 하셨을 것 같기도 해요.
네. 네.
그러면 그 엘이디를 옷에다 다 그 작은 알갱이들을 붙여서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일회성에 그치는 건가요?
네.
아니면 계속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걸까요?
그래서 회의를 통해서 이 엘이디가 지속적으로 사용될 수 있으려면 이제 무용, 무용수들이 신체를 접었다 폈을 때도 부서지지 않게 만들자라는 그 회의를 많이 했지만 아직은 공학도들이 거기까지 접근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어려워했었고요.
네. 음.
더더구나 이 이제 쉽게 작업을 이루기 위해서 조금은 어 좀 힘든 과정들을 좀 거쳐야지만이 이게 지속적으로 오래 갈 수 있는데 어, 쉽게 쉽게 이게 부착을 하고자 하는 개념들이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원하고자 하는 그런 상황은 음, 되지 않아서 많이 속상했던 적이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앞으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보완이 되고 해서 무용하시는 분들이 끊임없이 좀 신개발 쪽으로 열심히 하시면 더 좋은 그런 무용의 세계가 펼쳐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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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선생님이 공부를 또 열심히 하신다는 이야기를 제가 좀 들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공부를 어디까지 하셨는지 선생님 자랑하셔도 됩니다.
<laughs> 어, 작년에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네. 음. 아, 그러셨군요.
그 아이씨티 융복합으로 이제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공연으로 이제 박사 논문을 써서 이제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음. 네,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지역사회에서의 활동은 어느 분 못지않게 굉장히 활발하다고 이야기를 들었어요.
네.
그 지역의 많은 그 인사분들하고의 관계를 맺으면서 좋은, 정말 바람직한 그런 활동을 많이 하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주로 지역에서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시는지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는 음, 국가 대통령 직속의 국가균형발전위원회에 있는 경상북도 지역혁신협의회 전문위원으로 있습니다.
네. 음.
어, 저는 문화예술 관광과 관련된 어, 전문위원으로 있기 때문에 음, 여러 곳을 다니면서 이제 브레인스토밍도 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같이 어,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가지고 어, 스무 분이시거든요.
네. 네. 어, 그래요. 네.
모여가지고 그 각 분야의 것들을 다 함께 융합적으로도 토론을 하기도 하고요.
음.
그 회의를 하기도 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그리고 이제 올해 초에 그 백 일의 전국체전, 어, 그 다음에 뭐 장애인체전, 소년소녀 전국체전 여기에 개폐식 어, 연출 자문위원으로 지금 돼 있습니다.
그래서 네. 네. 음. 그럼 올해는 전국 체전이 어디에서?
어, 원래는 코로나 때문에 지금 어, 뒤로 이제 미뤄져서 구미에서 하게 됐습니다.
음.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구미에서 원래 하게 하기로 했는데 내년으로 미뤄져 가지고 내년 시월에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어. 네, 그럼 올해는 그 코로나십구 관계 때문에 이제 넘어가게 생겼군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하여튼 그 물론 장애인들도 약간 장애우라고 저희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분들을 즐겁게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 개발 같은 것도 하고 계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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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현재는 이 치유 댄스를 장애인들한테도 지금 보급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어, 그 장애인들이 이 신체 활동의 하나인 거죠, 그런 것들이.
네, 맞습니다.
네네. 굉장히 즐겁게 따라할 것 같긴 한데.
네.
네. 그래서 그 콘텐츠로 개발을 했다면 그 모든 것들이 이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이 치유 댄스를 개발하게 된 이유가 제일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심리적으로 되게 억압이 돼 있는 상태였었고, 그리고 어, 제가 낮에는 어, 제가 직접 스스로 어, 일선에 나가서 경제적인 책임까지 다 떠안으면서 제가 또 밤에는 공부를 해야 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육체적으로도 상당히 많이 힘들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오랜 시간 누적돼 있다가 어느 순간 어, 몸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 참 잘 살았어 라고 얘기했는데 어느 순간 몸이 아프면서 저를 다시 되돌아보면서 이 치유 댄스를 개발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심리적 이완과 신체적 이완 두 가지를 복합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예술 치유, 특히 춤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작년에 박사 논문을 다 써놓고 십 년 전에 기획했던 치유 댄스를 비로소 작년 오월부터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렇게 해서 올해 오월에 이제 개발을 완료하게 된 겁니다.
네, 네. 참 무던히 이, 연구를 많이 하시면서 여기까지 오셨는데, 저는 무용하면 정, 저는 몸치거든요. 몸치인데도 선생님이 그 치유에 관련된 그 동작들은 누구나 쉽게 다 따라할 수 있는 그런 거겠죠?
네, 당연히 어, 무대 위에 올라가는 춤은 전문 기술을 가진 무용수들의 춤이고, 지금 제가 개발한 춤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간단하게 쉽게 만들어 놓은 어, 운동 프로그램입니다.
네.
어떻게 보면 저희들이 알고 있는 국민체조보다 더 쉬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네. 어, 그렇다고 보면 저희 그 YCN 방송에서도 건강을 많이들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약물을 이용해서 건강을 챙기기보다는 자연치유, 그러니까 몸동작을 해서 나를 좀 가꿀 수 있는 어, 그런 음, 의미에서 선생님을 한번 모시게 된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면 앞으로 일 분 치유 댄스라는 그거를 어떻게 풀어가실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네.
어, 처음에는 이제 조금은 개념적인 거를 설명을 드리면서 이제 짧게 짧게 아주 동작을 한 가지 동작 아니면은 두 가지 동작만 일 분 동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근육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어, 화면으로만 보고도 그 근육을 움직일 수 있는 인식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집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체조가 될 것입니다.
네. 네. 그러면 우리 신체, 이제 신체를 다 쓰게 만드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일 분 짧은 시간에 몸 전체를 쓰게 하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니까 부위, 이 신체 부위별대로 이제 그렇게 어, 계획을 해서 진도를 나가실 건가요?
네, 어, 제일 먼저 상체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음.
상체부터 배꼽 위에부터 시작을 하는데, 그, 그렇지만은 허리가 자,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허리를 정확하게 의자에 앉게 하고, 그 다음에, 어, 어떻게, 어, 이 팔과 그 다음에 이 대흉근과 그 다음에 상완, 그 뒤에 있는 승모근이라 그럽니다.
음.
승모근을 써서 경추를 이완하고 척추를 부드럽게 하고 하는 것들을 설명을 다 드릴 겁니다.
음. 네, 네. 그래서 누구나 그 방송 프로를 보면서 따라할 수 있고, 아, 그러니까 따라하시는 분들도 긍정적인 생각을 하- 가지고 할 때와 그렇지 않을 때는 조금 다르게 반응이 될 것 같은데, 제가 한 말이 지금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어, 이 지금 제가 개발한 치유 무용은 한국 무용이 중심이 돼서 개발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음악도 장구 장단 하나만 가지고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서양 음악을 많이 좋아하신 분들은 어, 이게 뭐야? 이렇게 부정적인 반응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음.
또 우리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은 아, 그거 좋다라고도 얘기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개인적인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어, 이게 정답이다, 또 저게 정답이다라고 할 수 없는 부분이라서 그거는 어, 이제 시청자 개인의 몫으로 돌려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그래서 열심히 따라하다 보면 어, 내 몸의 이상을 느끼면서 건강해지고 있구나라고 생각이 들겠죠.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 이제 이 시간에 이제 저희들에게 많은 것을 네, 보여주시는데, 아, 이 부분은 내가 더 좀 알리고 싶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으시면 네, 말씀해 주세요.
어, 치유무용은 어, 나를 중심으로 치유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상대방한테 맞추는 게 아니라 내 중심 안에서부터 치유를 해서 내 몸이 건강해져야지만이 사회와 같이 움직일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나를 더 내면을 깊게 내공을 쌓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치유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심리가 불안, 이제 우울이나 불안을 가지고 계신 분들, 그리고 신체가 어, 정말 움직이기 싫을 만큼 힘드신 분들도 있으십니다. 특히 질병을 가지신 분들도 있으시고요. 그리고 또 과격한 운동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으십니다. 그리고 또 정말 시간이 없어서 사무실 안에만 갇혀 있는 분들도 있으십니다. 그런 분들, 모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공간에서도 운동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어, 언제든지 영상을 보면은 같이 함께 움직이면서 자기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그런 모드의 치유 댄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도 선생님은 앞서 나가시는 분은 분명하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라고 한번 생각해 보셨는지요? 그래서 어떤 사람으로 남고 싶은지.
어, 저는 제가 먼저 앞서가서 젊은 친구들이 아, 이것도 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보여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좀 더 우리 젊은 예술인들이 일할 수 있는 터전이 좀 더 넓어졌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좀 체계적으로 안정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제가 어, 여기까지 오면서 상당히 이 예술을 하면서 많이 힘들었던 부분, 그리고 사회적인 인식 부분, 이런 부분들이 지금은 많이 개선되었지만 어, 앞으로 더 많이 개선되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저를 따라오는 젊은 친구들한테 좋은 길잡이가 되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YCN 일 분 치유 프로그램을 이제 담당하고 어, 운영을 하실 건데 그분들에게 어떤 기대감을 주실지 한번 초대해 보시죠. 방송 프로를 보시면서 함께 하실 수 있는.
네, 네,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laughs> 네, 그러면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 YCN 유림방송에서 일 분 치유 댄스 그 비경 테크닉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저도 보겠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어, 어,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그 비경 테크닉의 치유 댄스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